내가 그대안에. 그대는 앙상한 가지만 남은 겨울나무 사이로 지나가는 찬바람을 견디지 못하고 있는 나에게 찾아와 아주 잠깐 머물다 갔습니다. 함께 있기만 해도, 아니 그대 눈을 마주하는 것만으로도 꽁꽁 얼어붙은 내 몸을 다 녹이고도 남을 것 같습니다. 가끔 잡아주는 따뜻한 오른손의 그 느낌을 지울 수 없어서 내 가슴에 깊이 넣고 있습니다. 추운 겨울날 그리워서, 너무도 그리워서 작은 침대에서 혼자 웅크리고 자는 나를 감싸 안아주면 눈을 뜨는 것이 두렵기까지 합니다. 겨울을 견딥니다. 가련한 여자의 가슴을 도려낼 듯한 추위가 괴롭게 하지만 그대의 사랑이 있어 따뜻합니다. 그것을 간직합니다. 내 영혼에 뚜렷이 보이는 내가 가진 첫사랑을 느끼기에 세상에 홀로 서 있어도 외롭지 않습니다. 내가 그대안에, 그대가 내 안에 있는 것을 내 영혼을 통해 보고 있기에 매서운 추위가 아무리 몰아쳐도 견뎌냅니다. 요한복음 사 장 사십 절. 사마리아인들이 예수께 와서 자기들과 함께 유하기를 청하니 거기서 이틀을 유하심에. 아멘.